샬롬, 즐거운 명절 추석입니다. 온 가족과 함께 주 안에서 즐거운 명절 되시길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 사정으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더라도 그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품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이 학기는 나의 믿음, 우리 고백이라는 주제로 사도신경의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고백입니다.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내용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참 아픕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 고난을 받으셨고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떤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의 고난 하면 가장 먼저 십자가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겪으신 고난은 십자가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예수님의 모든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마구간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목수이셨던 아버지 밑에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삼십 세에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머리 둘 곳조차 없으셨습니다. 또 그가 겪으신 십자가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이자 고난이었습니다. 이렇게 몸만 힘들었던 것이 아닙니다. 마음도 참 괴롭고 힘드셨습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몸이 아픈 것은 때론 견딜만 하지만 마음이 아플 때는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누군가의 관계가 틀어지고 오해를 사고 억울한 일로 누명을 쓴다면 그보다 힘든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당하셨습니다. 가족들에게 오해를 받으셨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난과 모욕을 받으셨습니다. 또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가장 힘들고 괴로운 순간에 예수님은 늘 혼자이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토록 힘든 길을 걸으셨을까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 이 세상의 역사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완전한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모든 아픔과 슬픔을 직접 겪으셨습니다. 그냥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며 우리와 함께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슬픔을 이해하십니다. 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만난 우리 예수님은 나의 아픔을 다 아시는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 형벌이 얼마나 잔인한지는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예수님의 몸과 마음을 찢어 놓았습니다. 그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이 말씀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해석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버리셨습니까? 이 질문을 받으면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버리셨을까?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분명한 사실을 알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철저히 버리셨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은 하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를 버리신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아들을 버리셔야만 했을까요? 나의 죄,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 우리의 죄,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는 더 이상 의인이 아닙니다. 모든 죄를 대신 지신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받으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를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매몰차게 고개를 돌리십니다. 이 순간 예수님은 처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단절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신음하며 부르짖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때론 죄 유혹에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예수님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 다시 일어나 죄와 싸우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도신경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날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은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주님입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주님입니다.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복된 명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아시니 참 감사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나를 너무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죄를 이기신 주님과 함께 나도 죄와 싸우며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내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 온 가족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